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네, 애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로와, 참 일로와. 가자. 오늘 그 애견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아이는 찬미입니다. 저희 그 일로와 일로와. 저희 찬미는 제가 정말 신사임당 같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정말 성품이 정말 좋습니다. 그 사람 말귀를 알아듣고 저희 그 찬미는 그 모견이 그 탄이라는 애입니다. 저 이런 얘기 좀 하기도 그런데 70번째 작품견 하는 그 개인데, 그리고 이제 부견도 장군이라고 여주연구소 국군의 배무정 총재님 작품견이다 몇 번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는데, <clears throat> 그 모견이 좀 몸은 큰 편인데 부견은 조금 이제 통골량개는 아닙니다. 이제 일반적인 그 진돗개 개인데 안색이 붉고 모질이 굉장히 진한 색입니다. 이제 진한 거의 갈색에 가까운 그런 모색을 가지고 있던 그 인상이 깊은 아이인데, 둘이 해서 요게 이제 그 중에 제일 좋은 아이를 한 마리 제가 데려다 지금 이제 키운 아이가 요 찬매입니다. 찬매는 제가 대전에 조그맣게 이제 아로니아 전문 매장이라고 매장을 했는데, 이렇게 풀어놓고 키웠습니다. 근데 이제 초등학교 옆에 있는데 초등학생들이 많이 이뻐하고 뭐 주변에 이웃들 사랑을 듬뿍 받은 그 아이입니다.
이 아이가 지금 27일경에 출산 예정인데, 이제 아이들이 뭐 한 이틀 정도는 좀 예정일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. 네. 이번에 그 진수라는 아이, 진수는 이제 모견이 빛나고 부견이 탐방이라는 아이인데, 둘이 해서 나온 아이가 진수입니다. 여러분 그 진수를 제가 많이 소개를 드렸는데, 아주 통골형 체형에 아주 마동석 닮은 아주 그런 카리스마를 풍기는 아이가 있습니다. 이제 그 아이하고 해서 지금 이제 찬미도 그렇게 출산을 많이 한 편은 아닌데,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이 아이도 이제 출산을 더 이상 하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가자, 일로. 찬미는 좀 사냥 그 어떤 수렵 본능이 좀 강합니다. 다른 아이에 비해서. 가자, 찬미야, 가자. 옳지. 오늘 그 충북 보은군의 날씨가 바람 한 점 없고 아주 화창한 날씨입니다. 전형적인 이제 봄 날씨인데, 오늘 16일입니다. 3월 16일. 벌써 이제 3월 달도 이제 중간에 접어들었습니다. 참 시간이 빠름을 느끼는데요. 애견인 여러분들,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가자. 이게 주변 반응에 좀 예민한 편입니다. 굉장히 성품은 온순하고 아주 사회성도 좋고, 이제 그렇다고 뭐 순한 개는 아닙니다. 또 아주 또 다른 개한테는 조금 이제 그렇다고 막 무작정 싸우는 건 아닌데, 이제 덤빌 때는 아주 무섭습니다. 가자, 일로와. 찬미, 찬미야, 일로와.
가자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 오야지. 선미, 일로와. 일로와. 들어가자. 일로와. 네, 일로와. 아이고, 앉아, 앉아, 앉아. 발, 발, 옳지. 이쪽 발, 옳지. 아이고, 찬미 이쁘다. 들어가자. 찬미야, 들어가. 아, 여기 이렇게 출산실을 저 옮겨놨습니다. 들어가. 아, 조금 그 애견인 여러분들께서 이제 진돗개를 분양 받으셔도 이웃들 간에 좀 마찰이 걱정되거나 좀 성품이 온순하고 이렇게 좀 순종적인 애를 키우고 싶으신 분은 모견 쪽에 이런 성품이 있는 애를 택하셔서 키우시면 좋습니다. 앉아, 앉아, 옳지. 발, 발, 옳지. 여기. 선미. 진돗개들이 이런 성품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참 흔치 않습니다. 예, 이제 아주 성품이 자, 유난히 좋은 우리 찬미인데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. 우리 충진의 유튜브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. 우리 순수 토종진돗개, 우리 민족의 맥을 지키는 우리 충진회가 힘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